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각형과 사각형의 성질. 자, 대단원 두 번째, 첫 번째 강의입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삼각형 ABC가요. 자, 이렇게 주어졌는데 얘네 둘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입각이 같게 되죠. 지금 문제에서 x 구하라는데, 자, 요 각은 x 풀 30이고요. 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니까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겠죠. 그러니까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죠. 그럼 우리 여기다 2를 곱해서 오면 8x 빼기 30도가 되겠죠. 그러면 이 각도, 이 각도, 이 각도 세 개를 더해서 몇 도가 나와야 돼? 180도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랑 요 아저씨랑 더하면 9x 30, 30은 사라지죠? 그래놓고 180도가 되겠네요. 됐어요? 자, 그럼 x는 얼마가 됩니까? 20이 되겠죠. 20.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2번 문제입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자, 우리가 자, 여기서 이렇게 해놨고 A, B 잡고요. 자, 요렇게 뻗어나갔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데 여기 C라고 줬어요. 그러면 여기가 20이고요. 여기가 얼마가 됩니까? 20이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몇 도가 되겠어? 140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 삼각형의 안쪽 각과 외각 성질이란 게 있는데 잘 봐라. 자, 우리 삼각형의 안에서 발생되는 이 아저씨 세 개의 각도가 내각이라고요. 내각. 됐어요? 그럼 잘 봐요. 우리가 요 아저씨가 20이고 요 아저씨가 30이면, 자, 여기 50 먹었지? 그럼 여기는 얼마야? 뭐 실제로는 아닌 것 같지만 좀 각 좀 말이 되게 해야 되겠다. 여기가 30이고요. 여기가 80 정도 됐다고 치자. 그럼 둘이 먹어서 얼마야? 110이지? 됐어요? 그러면 얼마 돼야 돼? 여기가 70이 돼야 되잖아. 됐어? 그러면은 이 아저씨 상태에서 요 아저씨 각도를 보면 이걸 우리가 평각이라고 하고 180도잖아. 근데 이 부분이 70이면 이 부분이 얼마야? 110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따지고 보면은, 자, 봐. 이 각을 모르더라도 얘와 얘를 알면 이 둘을 더하는 게 다른 아저씨의 외각이 돼준다고. 여기를 외각이라고 해요. 알았어? 얘네 둘이 더해서 여기로 오면 된다고. 됐지? 그럼 잘 봐. 자, 여기가 140이란 거 이전에 얘랑 얘랑 더하면 여기가 뭐가 돼? 40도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뻗어나가서 길이 또 같고요. 여기가 D 됐어요. 그럼 여기 얼마야? 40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그럼 여기 몇 도가 돼? 이 삼각형 여기에 100도가 되겠죠. 어찌되었건 이 아저씨가 이렇게 또 뻗어나갔어요. 띵띵 해가지고 지금 뭘 구하래요? 이 각도 구하랍니다. 자, E, D, F 요 각도를 한번 구해보래요. 됐습니까? 자, 그럼 뭐 자기 편한 대로 해도 되고요. 자, 이 삼각형 보겠습니다. 요거 이 삼각형 아니면 요렇게 봐도 돼. 여기가 40, 40이니까 여기 얼마? 100이잖아. 그럼 여기가 120이지. 그럼 여기 얼마 되겠어? 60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럼 여기 얼마예요? 2등변이니까 60이지? 120이네. 그럼 여기 얼마야? 60이지? 40, 60, 여기가 평각이니까 80도 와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요렇게 찾아내는 방법. 이 문제 아주 유명해요. 보통 문제는 여기를 x를 가지고서 출발을 해가지고 x, x, 2x, 2x, 그 다음에 여기 3x 이런 식으로 쫓아가는 그런 문제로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삼각형의 중학교 1학년 때인가요? 합동 조건이 있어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 자, 뭐냐면 S 맨 처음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SSS 합동이 있죠. 그 다음 SAS 그 두 변과 그 끼인가, 그 다음에 ASA. 그런데 우리 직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자, RHA 합동과 RHS 합동이 있죠. 우리 따지고 보면은 RH가 직각과 빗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각, 얘는 선분이잖아. 이거는 기본적인 우리 삼각형 합동 조건이고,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는 이 두 가지가 추가가 되죠. 자, 그래서 이 3번 문제에서 다음 아저씨가 합동이 되래. 일단 이미 여기가 직각이란 건 일단 나왔잖아. 그치? 그럼 원래로 하면은 이 길이와 이 길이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만 같아도 SAS 합동이 되잖아. 봐봐. AB 빗변. 첫 번째 조건은 빗변. 자, 빗변 DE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AC랑 DF랑 같대요. 뭐야 이거는. 자, 빗변 얘기 나왔으니까 RH 선분이 같으니까 S 합동이 되겠죠. RHS 합동. 자, 이번에는 BC, EF, AC, DF가 같았대. 직각은 주어졌고, 그럼 S 어떻게 돼? 선분 두 개와 그 끼인각이니까 SAS 합동이 되겠죠.
그 다음 다시 빗변 AB, D 같고요. 각 A 한 각과 각 D가 같대. 이런 뭐야. RH, A 합동이 되죠. 자, 이번에는 AB, DE, 각 B와 각 E, 얘도 뭐예요? RH, A 합동이 되겠죠. 됐어? 자, 이번에는 뭐냐면 직각인 상태에서 자, B랑 E랑 같고 A랑 D랑 같대. 어? 이거 뭐야? 각도가 같잖아. 니네 자 봐라. 선생님이 각도가 같은 직각삼각형을 내가, 자, 봐라. 여기 직각 나왔지? 이각이랑 이각이랑 똑같고 이각이랑 이각이랑 똑같다고 치자. 그러면 이거는 합동이 아니잖아. 이게 나중에 비례 조건이에요. 나중에 나오는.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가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각 B가 90인, 여기가 90이래요. 직각삼각형 ABCD에서 AB랑 AD가 같대요. 여기 길이를 같게 줬어. 됐어요? 자, 봐라. 빗변 공유, 직각, RH, 선분 같으니까 RHS 합동이죠. 얘네 둘이 합동인 거야. 그래 놓고서 자, 6, 8, 10을 가지는 삼각형에서 자, 이 아저씨의 길이를 한번 빼내보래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삼각형 DEC의 둘레 길이는 선분 DE 더하기 선분 EC 더하기 선분 CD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친구랑 이 친구랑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게 되죠. 다시 말해서 DE의 길이랑 선분 BE의 길이가 같죠? 그런데 이 아저씨 길이가 문제에서 8이라고 주어졌어. BE 더하기 EC가 얼마라고? 8이라고. 그럼 난 누구? 이 길이만 알면 되지? 잘 봐라. 여 길이가 6이야. 합동이야. 그럼 요 길이 얼마 되겠어? 6 되겠지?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10에서 6을 뺀 4가 되겠죠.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 돼? 12가 되겠네. 됐어요? 뭔 소리 됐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우리 외심이에요. 우리 외심이라고 하는 거는 자, 삼각형을 내가 여기다 이렇게 그렸을 때 삼각형 A, B, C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또 이 길이랑 같게 되지. 그래서 얘네 셋의 선분의 길이가 같게 되잖아. 그래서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고요. 이등변 삼각형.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고 그 다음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게 되는 게 외심입니다. 알았어?
무슨 소리 되죠? 자, 우리 따지고 보면은 외심은요, A에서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외심이라고 줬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같잖아. 그러면 요 각도랑 요 각도 같게 되고요. 요 각도랑 요 각도 같게 되지. 그 다음 요 각도랑 요 각도 같게 된다고. 무슨 소리 되죠? 됐어? 자, 그러면은 오른쪽 그림에서 점 O가 사각 외심이다. 그래놓고 옳은 거 한번 골라보래요. 됐습니까? 자, 갑시다. 선분 OA, 그 다음에 OB, OC 다 같아야죠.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그 다음 OD와 OE의 길이 같다? <laughs> 니네 그냥 눈으로 봐봐라. 이게 같아 보이니? 틀리죠. 그 다음에 AF, 그 다음에 CF. 자, 우리가 외심의 정의인데 A, B, C. 자, 이 친구의 수직 이등분선 샹, 이 친구의 수직 이등분선 샹, 이 친구의 수직 이등분선이 샹. 그 수직 이등분선들의 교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등분 돼야지. 그러니까 AF, CF는 길이가 같아야 되죠. 그 다음 선분 BD, BD. 그 다음 이거랑 A, 선분 BD랑은 DA가 같아야죠. 됐어요? 그 다음에 각 DOB, DOB와 EOB, EOB. <laughs> 야, 이렇게 하면 여기가 같아야지. 이 각도와, 자, 이 각도가 같아야지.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틀렸고. 그치? 자, 그 다음에 ECO, ECO와 FCO 아니라니까. 여기랑 여기랑 같다니까. 그러니까 답이 1번 되겠네. 됐습니까? 됐어요? 외심의 정의, 외심의 성질. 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I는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래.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조금 크게 그릴게. A, B, C고요. 일단 여기가 68도래요. 그런데 여기가 이등변이래. 그럼 180에서 68을 빼버리면, 자, 17, 그쵸? 112도가 됩니까? 됐어요? 그럼 여기 어떻게 돼요? 56도, 여기가 56도 이렇게 먹게 되겠지. 됐어요? 그런데 이제 추가적인 정보가 뭐였습니까? 점 I가 외심이었대. 외심. 아, 내심이었대. 자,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32도, 여기가 32도로 쪼개지겠지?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니까 28도, 28도 이렇게 먹겠지. 그래놓고 이 각도 물어봤어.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거 3개 더해서 뭐가 나와야 돼? 180도가 나와야지. 그럼 결론은 180에서 28과 32를 더한 각도를 빼면 우리가 찾자는 놈이 나오겠죠? 얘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자, 10, 60입니까? 잠깐만요. 6번에 답이, 잠깐만. 아우, 선생님, 쏘리. <laughs> 68을 2로 나누면 34도죠. 34도. 뭐 이런 어이없는 실수를. 34도. 34도. 쏘리. 됐습니까? 그럼 180에서 28, 34를 더한 걸 빼면 뭐가 되겠어요? 118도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7번입니다. 자, 우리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을 모두 골라보래요. 자, 일단 우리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냐면, 자, 이제 사각형 설계를 넘어왔는데, 자, A, B, C, D가요, 평행사변형이 되래요. 그러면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되죠. 됐어요? 그러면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든가 또는 한 쌍이 평행하고요, 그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쭉 연결하면 되잖아. 선생님 봐봐. AB와 CD가 평행하대. 근데 그 길이마저 같대. 이렇게. 그러면은 그냥 연결하면 평행사변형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야. 자, 봅시다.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7번 문제. 선분 AB가 5고요. BC가 7이고요. CD가 5랍니다. 아, 이거는 조금 도발적인데, 님들 잘 봐라. 내가 이렇게 해볼게. A, B, 5고요. 7이고요. 이 아저씨를 내 멋대로 이렇게 해서 여기 5 줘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 평행사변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하려면은 길이가 다 같든가. 그러니까 길이가 정확하게 5, 5, 7, 7이 나오면 모를까. 그 다음에 각 DAC, D, A, 이 각도 DAC 각도가 같고요. 그 다음 B, CA가 같고 A, D, B가 같고. 이거 가지고 될 리가 없죠. 각도 가지고서. 그치? <laughs> 평행사변 정의가 이게 아니니까. 자, 틀렸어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 보자. A, B, C, D. 여기가 105도고요. 여기가 75도고요.
C가 105도고요. 자, 봐라. 우리가 이 아까 전에 요렇게 한 거랑 다른 점은 뭐냐면 각도를 주면 사각형은 정확하게 360도를 맞춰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요렇게 하면 180도고 여기 105도 했으니까 여기 75도. 마주보고 있는 각이 같다. 평행사변형 되네요. 그치? 자, 그 다음에 ABDC예요. AB, DC 평행이고요. 이 친구 6이고요. 이 친구 6이래요. 선생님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다. 그러면 나는 여기 이 부분을 그냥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평행사변형이 되죠. 답 3, 4번. 됐습니까? 그 다음 OA, OD, OB랑 OC랑 같다. 이 아저씨가 된다고 해서 잘 봐라. 이게 되는 거는 얘도 돼요. 직사각형도. 직사각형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끄면 여기 O, A, B, C, D 했을 때 이 길이가 심지어 다 같기 때문에 요 조건만으로는 평행사변형만 결정할 수는 없어요. 자, 물론 이 아저씨 뭐야, 마름모도 되고요. 어떤 놈이죠? 정사각형도 되고. 됐지? 자, 나머지 문제는 다음 강의 올리겠습니다. 휴쌤입니다.